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각쟁이, 라라미스입니다. 오늘은 커뮤니티에 미리 얘기했던 대로 용사 선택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영상을 만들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게임이란 게 업데이트가 진행됨에 따라 게임 내 트렌드가 바뀌니까 새롭게 영상을 만들 필요성을 느끼기는 했는데 지금과 같이 콜라보 용사가 다 해먹는 판에 용사 추천이 얼마나 도움이 될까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새롭게 만들 필요성이 조금 더 있었다는 거겠죠. 이번 이벤트나 다른 이유를 통해서 새롭게 게임을 시작할 분들과 다시 게임에 복귀할 분들이 엄청난 고민을 한 끝에 용사를 선택을 했는데 트렌드와 맞지 않는 선택이었다면 그만큼 허무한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추천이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겠지만 일단 최종 컨텐츠를 기준으로 콜라보 용사가 없는 쪽으로 해서 용사와 조합을 골랐으니 선택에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바쁘신 분들을 위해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도전과 토벌에서 쓸 용사가 필요하다 제네비에를 고르고 차이, 춘향을 얻는 쪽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고 결투장에서 쓸 용사가 필요하다 카이네우스를 고르고 매그너스와 마르페이를 얻는 쪽으로 난 최종까지는 아니더라도 양쪽 컨텐츠에서 쓸 용사가 필요하다. 그러면 에키드나를 고르고 비비안 베아트리체, 카이네우스 마르페이를 얻는 방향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쁘신 분들은 빨리 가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우선 이전 영상을 보고 용사를 골랐다고 해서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전 영상이 에피소드 1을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현재 에피소드 2에서 활용하기가 조금 떨어지거나 메타적으로 선호받지 않는 조합이 되었을 뿐이지 여전히 좋은 용사이고 컨텐츠에 따라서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영상에서 추천한 용사는 절대 고르면 안돼 라고 생각은 하지 마시고 또 새로운 컨텐츠가 추가되면 메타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으니까 이번 추천도 너무 절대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하지만 흑해는 용사 하나로 모든 걸다할수 있는 게임이 아니니까 용성권으로 그동안 날 괴롭혔던 도전과 날 짜증나게 했던 조성민 디렉터를 혼내주는 상상은 하지 마시고 용사는 그저 여러 요소들 중에 하나일 뿐이니까 선택에도 너무 큰 고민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사실 흑해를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끈기죠, 끈기. 네, 꼰대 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도전 토벌 추천 용사인 제네비에 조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보 용사가 아무리 사기다, 사기다라고 해도 게임이 굴러갈 수 있는 건 제네비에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데미지가 엄청 강력할 뿐 아니라 저항도 깎아주기 때문에 정말 좋습니다. 다만, 칼을 던져 표식을 남기고 표식이 있는 적에게 3체인 반응 공격을 3번 적중시켜야 한다는 까다로운 패시브 조건을 가지고 있어 1대1 보스전은 정말 강하지만 웨이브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운파와 차이를 조합하면서 이 문제도 해결이 되었죠. 운파가 3체인 했으면 차이는 SP회복과 버프를 제네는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조합이 운영이 되는데 세 명의 시너지가 정말 좋아요. 특히 차이의 SP회복은 운파가 여신의 활력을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3체인 사용 횟수를 증가시켜 제네가 더 많이 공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또 속사의 온도 계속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더 안정적으로 딜을 낼수 있게 만들어줘요 도전뿐만 아니라 특수 스킬이 중요한 신토벌에서는 딜러 공식 조합처럼 되버려서 필수적으로 맞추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결투장 추천 용사인 카이네우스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이네우스는 결투장에서 없어서는 안될 탱커가 되어버렸죠 트윌리와 마찬가지로 아군 블록에 반응하는 자석 효과를 가지고 있고, 피해 감소 버프도 있어 아주 좋은 탱커예요 여기에 일정 범위 안에 있는 모든 용사의 치명타 저항을 90% 올려주기 때문에 밖에서 공격으로부터 아군을 보호해주고, 또 보호막을 차단 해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헬릭스를 카운터치기에 좋습니다. 카이네우스 혼자만으로도 충분히 좋지만, 여기에 매그너스와 마르페이를 넣어주면 또 시너지가 엄청나요. 매그너스는 적에게 씨앗을 던져 표식을 남기고 표식이 붙은 적이 이로운 효과를 받거나 아군 용사가 3체인을 사용하면 나무 정령을 불러내서 공격을 하는 방식인데 카이네우스의 치명타 저항 버프가 적에게도 이로운 효과로 적용이 되어서 계속 나무 정령을 불러냅니다. 마르페이는 3체인 트리거의 역할과 피해 감소를 걸어줘서 카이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요. 마르페이 대신 슈브를 넣어서 좀더 공격적으로 조합을 짜는 방법도 있긴 한데, 안정성 면에서는 마르페이가 좀더 좋은 것 같습니다. 마르페이도 결장 필수 힐러라고 생각을 하면 좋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양쪽 콘텐츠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키드나 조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드나는 속도가 느린 편에 드는 3체인 반응형 용사이지만, 지속적인 딜링과 보속성 딜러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무속성 딜러는 세트 각인석을 어렵게 구해서 넣을 필요가 없이 출석 보상으로 날개를 구해서 넣으면 되기 때문에 각인석 파밍 난이도가 다른 거에 비해 조금 낮다고 볼수 있겠죠? 그리고 무속성 공격은 방어와 저항에 영향을 받지 않는 세 번째 속성이기 때문에 결투장에서 에키드나가 채찍질을 시작하면 그냥 다 찢겨 나가요. 도전에서는 에키드나, 베아트리체, 운파, 전투장에서는 앞서 말한 카인 우스와 마르페이를 써주면 베스트. 없다면 승급 용사인 알렉산더와 웅파를 사용하다가 하나씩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추천은 여기까지고요 조금 더 다양한 용사와 조합을 다루고 싶었지만 선택지만 늘리는 꼴이 아닌가 싶었어요. 그리고 스킬 해금 용사에 대해서는 많은 영상에서 한 번씩은 언급을 했기 때문에 자세히 얘기는 안 했지만 정말 중요한 용사들이니까 얘네들도 꼭 잊지 말고 선택지에 넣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혹시 모르지만 선택권으로 승급 용사를 받는 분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기타 궁금하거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언제나 제 영상의 완성은 여러분들의 댓글로 완성되는 거니까요. 아, 상점을 보면 광고를 통해 황금 무기 상자, 반지, 찢어진 계승해서를 얻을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꼭 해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이게 은근 육성의 차이가 큽니다.